아, 이거. 이거 되게 만 국민의 궁금증.
많은 국민의 궁금증?
만 국민. 붕어빵을 어느 부위부터 먹는가? 머리, 지느러미, 배, 꼬리.
머리.
머리?
머리.
어, 그래요?
대체로 머리.
나는 머리랑 배.
머리랑 배.
왜냐면 팥 있는 데가 싫어서 팥 먼저 먹고 지느러미랑 꼬리가 좋아서 맛있는 거 마지막에 아껴 먹는 거야.
아, 근데 꼬리 쪽에 팥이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거의 안 들어가 있어요. 머리 바람기 테스트래.
헐.
사귀는 사람이 있다면 다른 이성에게 전혀 관심을 주지 않는다. 안 그럴 것 같은데?
저기요.
아니, 내가 지금 배랑 머리 골랐잖아요.
네.
머리는 방금 관심을 주지 않는댔잖아.
네.
배는 뭐라는 줄 알아? 기회가 생기면 반필 스타일.
근데 바, 아, 아무튼 오케이.
응.
되도 않고.
어,
설마 이거를 진짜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없겠지.
모르지. 자기 입술을 혀로 핥아보자.
자기 입술을.
혀로 핥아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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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윗입술?
윗입술. 아, 어, 입이 바짝바짝 마를 때가 있어요.
어? 이거, 이건 어디야? 이렇게면 윗입술이야, 옆부분이야?
응. 위, 위.
여기부터 됐, 여기부터잖아.
예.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 윗입술, 위아래 동시에 아랫입술 옆부분 이렇게 돼 있거든.
옆, 위?
아니, 봐봐. 옆을, 그가 옆이잖아.
응. 옆. 옆번, 옆 먼저.
그럼 옆 먼저잖아.
옆 먼저.
나도 옆 먼저.
네.
그러면 십팔 번.
하필이면 십팔 번이야.
통통 튀는 사- 어, 맞아. 통통 튀는 사람.
이거 꼭 그거 같다. 혈액형.
그리고 윗입술이 열정적인 사람, 위아래 동시에가 변태 기질이 있는 사람, 남, 그리고 아랫입술은 나무늘보 같은 사람.
응. 그냥 위, 위아래 다 하긴 하는데.
아, 그, 그래요? 음, 뭐를 해볼까? 강아지를 잃어버려서 실종 신고했다가 찾았는데 그 장소는 어디일까요?
복이 없어요?
지, 집안, 이웃집, 놀이터, 큰 길가.
놀이터.
놀이터, 난 큰 길가. 이건 뭐냐면 원하는 첫 키스 장소래요. 첫 키스 어디서 했어요?
아, 첫 키스를 놀이터에서 한 것 같다.
진짜로?
진짜 놀이터에서 한 것 같아요.
어, 다소 공개적인 곳이래.
놀이터에서 한 것 같아. 아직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놀이터에서 했나?
너무 오래됐구나. 첫 키스. 첫 키스면 너무 오래되긴 했지.
아니, 첫, 첫 키스를 고등학교 고삼 땐가 하긴 했는데,
고삼 때면 몇 년 전이에요?
어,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래요?
별로 알고 싶진 않고.
어쨌든 놀이터는 원하는 첫 키스 장소가 다소 공개적인 곳이래. 큰 길가 나 내가 한 거는 은밀한 곳.
은밀한 곳?
응. 나는 나는 어디서 했지?
차, 차 안이나 이런데.
난 차, 차 안인가? 차 안 같아 내가.
놀이터, 놀이터 괜찮아요. 약간 저녁 으스름할 때.
음,
놀이터 괜찮은데?
그래요? 놀이터에서 한 번도 안 해봤어.
여기 근처에는 놀이터가 없던데.
갑자기? 넌 어디서부터 씻어? 질문이래요. 내가 반말한 게 아니고.
어, 샤워를 물어보는 것 같은데, 샤워는 어쨌든
그치? 아, 그거 알려줄게. 머리, 세수, 몸, 이.
머리.
머리.
아, 나 항상 머리부터 감아요. 진짜 머리부터 감는다, 진짜 나는.
잠깐만, 나는? 어, 나도 머리.
난 항상 머리부터 감아.
난 일단 쭈그려 앉아서 시작해.
나도, 나도.
머리. 나른한 사람, 친구도 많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소유하지만 애정 표현이 서툴러서 이성에게 답답함을 준다. 오버해 기뻐하는 반응을 보인다면 그것이 매력이 될 수도 있다. 잘 모르겠네.
그건 나 잘 모르겠네. 아닌 것 같은데.
음,
뭐 설마 이거를 진짜로 받아들인 사람은 없을, 없겠지.
모르겠어. 어, 마라톤 경주에서 일 등으로 달리던 선수가 갑자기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더니 결국 일 등으로 골이 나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A. 속도 조절을 못해서 쓰러졌다. B. 다리를 삐었다. C. 도중에 코스를 잘못 들었다. D. 화장실이 급해서. 나 B.
화장실이 급해서.
D?
화장실이 급해서.
아, 대답도 참 특이한 걸. 심술의 근원은 내 거 B. 싫어하는 사람에게만 심술을 부리는 사람. 어, 맞아. 난 좀 싫어하는 사람 극명하게 싫어해. D. 화장실은요. 까칠한 심술쟁이. <laughs> 맞는 것 같아, 까칠한.
아, 나 그렇게 까칠하지 않은데?
아, 거짓말하지 마요.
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좀 약간 그래서 그러는 거지. 까칠하진 않는데.
그게 까칠한겨.
아, 아니, 씨. 아, 그렇다고 치고. 그래, 뭐 좀, 좀 까칠하긴 해.
그지? 인정하지?
예, 좀 까칠하긴 한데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은 하죠.
어, 이거 되게 어렵다. 아래 네 가지 단어를 넣어서 하나의 문장을 만드시오. 나, 열쇠, 거북이, 다리.
나 열, 나 열쇠, 나 열쇠 거북이 다리를 그, 그걸 가지고 한 문장을 만들라고요?
만들어봐. 난 안 해야지. 다리. 응, 응.
어, 이거 창의적인데? 되게 어려운데?
응, 해봐요.
나 열쇠, 거북이 다리?
응.
나는,
나는, 뭐,
어, 지금 생각났어. 나는 다리 밑에 있던 거북이 옆에서 열쇠를 찾았다.
응. 나는 본인이고, 다리 밑에서 인생이 다, 아, 다리 밑이에요?
어, 다리 밑. 내 다리 밑.
다리 밑에 인생이 있어요?
다리 밑에 인생이 있을 수도 있지. 두, 두 다리가 튼튼해야지 열심히 뛰니까.
크, 해몽이 아주. 다리 밑에서 거, 있던 거, 다리가 요 다리예요?
있던 거북이.
그 차 다니는 다리 말고.
어, 사람 다리. 어, 사람 다리.
아, 다리 밑에 있던 배우자, 거북이, 배우자 옆에서 불을 찾았다?
응.
와,
나는 그-
좋네.
나는 여자를 잘 만나면 잘 풀릴 팔자라니까.
그럼 빨리 여자를 좀 만나요, 그러면.
하...
친구들과 점심을 먹던 당신, 음식이 많이 남았다면? A. 배불러도 내 몫은 다 먹는다. B. 배부르면 남아도 수저로 돋는다. C. 누구를 주든 포장해 간다. D. 친구들과 나눠 먹는다. 난 A.
난 다 먹어. 어쨌든. 아, 배불러 배불러 하면서 다 먹어.
아, 진짜?
<laughs>
어, 아닌데? 나랑 있을 때 그렇게 다.
아, 그거는 이제 내가 막 촬영하고 이제 요런 것 때문에 정신이 없으니까 집중해야 되니까 그러는 거고, 온전히 이제 먹을 때, 먹고 수다 떨 때는 아, 배불러 계속, 아, 겁나 많어, 배불러 이러면서도 다 먹어, 결국에.
그래요? 응. 아, 이거는 부탁받았을 때 당신의 자세래요. 내가 A, 내 몫만 다 먹는 사람. 상황 정리를 위해 애쓰긴 하지만 직접적으로 해결해주지 않는 타입. 어, 나는 부탁 잘 안 들어주는데, 원래.
나도 그렇게 크게 잘 들어주는 타입은 아닌데.
어, B, 그거. 어, 아, B가 아니라 다 먹는다? 어, 선택지가 없었구나. A, A나 마찬가지네?
됐어. 이, 이거는 그냥 웃자고 하는 심리지, 테스트지, 이거는.
아니, 그래도 알아, 아는데. 근데 나 열심히 읽었는데 그렇게 말하면은 어떡해요?
아, 죄송합니다.
김 빠지게.
죄송합니다.
진짜 못됐네.
어우, 어우, 살에 걸렸어.
소개팅 음식으로 무엇을 먹겠는가? 파스타, 삼겹살, 치맥, 뷔페.
뷔페.
뷔페?
네.
나는 소개팅.
요새 갑자기 뷔페가 먹고 싶어서 요새.
아, 소개팅? 아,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나는?
그냥 어쨌든 골라. <laughs> 나는 뷔페. 요새 뷔페가 많이 땡기긴 해요.
그래요? 난 파스타 할래.
어, 나 저 영화에서 제일 싫은 장면이 저거였어.
그게 뭔데?
지금 등에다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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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굵은 주사바늘.
응. 아우.
나 저거 맞은 적 있거든.
아니, 이거 파스타, 파스타.
예, 예, 예.
남은, 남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성격. 배려심이 많지만 눈치 보는 소심한 구석이 있다. 이건 억지로 고른 거니까.
나는 부패.
부패. 합리적이고 실속 있는 성격. 로맨틱과는 거리가 멀며 매사 합리적인 사고를. 당신이 길을 걷다가 나무 한 그루를 발견했다. 당신은 그 나무가 어떤 종류의 과일나무이길 바라는가? 난 사과!
복숭아.
수가 없어. 파인애플, 메론, 포도, 귤, 바나나, 배, 앵두, 사과.
아이씨. 귤.
귤? 그래, 귤.
아, 복숭아가 왜 없지? 말도 안 돼. 아, 나 복숭아 좋아하는데.
성향 테스트래요. 온화하고 미소? 뭐, 뭐 이래? 사과는 성실한 성격의 소유자래. 어, 나 좀 성실해요.
맞아. 그 인정. 인정.
인정?
우리 S양이 성실한 거 인정.
따봉.
내 거는 왜 없어요? 귤, 귤.
지금 얘기해줬잖아. 온화한 미소.
아, 온화한 미소.
어, 그게 그래서 이상해, 그거. 뭔 뜻이야, 저게.
내- 내가 거지 같은 미소를 하진 않지.
그건 그렇지. 점심 식사를 하고 난 후 계산대 앞에 선 당신, 계산대 위에 올려진 사탕 중 하나를 먹었는데요. 어느 색의 사탕이 당신의 혀를 물들였을까요? 빨간색, 파란색, 주황색, 검정색. 아, 왜 이렇게 선택지가 고를 게 없어, 나.
빨간색. 빨간색.
난 파란색.
파란색.
페인트 사탕.
파란색. 왠지 뭔 되게 차가운 느낌일 것 같아. 어쨌든.
파란색 사탕 알아요, 그거? 페인트 사탕? 오, 빨간색은 사기꾼. 얘 거짓말 능숙도래, 거짓말 능숙도. 나는 정직의 아이콘. 어, 나 근데 웬만하면 거짓말 잘 안 해요. 못해, 잘. 멍청해서. 그래서 애초에 안 하는 거지. 어차피 걸릴 거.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선의의 거짓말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걸 되게 능숙.
그런 것도 못 한다고? 그런 것도 못 한다고?
어쩔 수 없는 거? 어쩔 수 없는 거짓말 뭐 있는데. 아, 너 예쁘다 이런 거?
선, 선, 어, 뭐 선의의 거짓말. 진짜 뭐 사업상
근데 선의 거짓말도 그거의 내용에 따라 너무 달라서. 사기꾼이래. 축하합니다. 사기꾼에 당첨되셨습니다.
시끄럽습니다.
아, 아, 마지막 합시다.
말도 안 됩니다.
아, 두 개 하자, 두 개. 화창한 주말 오후 대청소의 날이다. 당신이 가장 공들여서 치우고 싶은 공간은? 나 내 방.
나도 내 방.
없어, 없어, 근데.
내 방.
<laughs> 현관, 부엌, 거실, 서재와 안방, 화장실과 욕실.
안,
서재 안방이 내 방이 되는 건가, 그러면?
서재와 안방이 하나예요?
응.
음, 난 서재와 안방.
아씨. 아니, 나 거실, 나는. 왜냐면 우리 고양이들 때문에.
아.
삼십팔 번. 인간관계에 대해서 실수를 하고 있는 거. 그럼 내 거 거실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의 의견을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렇진 않은데? 해넘기긴 한데 모르겠다. 어쨌든 서재와 안방은 인색하시네요. 아주 인색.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다 안 좋은 거 같아. <laughs> 인색하고 예민하고.
근데 결국에는 그거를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합리적이라는 거예요.
응. 응. <laughs> 그래요.
예, 그러니까 합리적인 사람이
예.
이게 이게 사실 아 다른 거 어 다른 건데 합리적인 사람이 잘 보면 되게 인색해.
그치.
인색해 보일 수가 있어.
음, 음.
합리적이니까.
그렇군. 아, 나는 이걸 답을 미리 봤기 때문에 나는 안 할 거고 물어보기만 할래. 친구들이랑 공원에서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는 당시 저쪽 멀리서 누군가 실수로 공을 잘못 던져서 당신 앞으로 굴러왔다면 어떤 공일까요? 농구공, 축구공, 테니스공, 탁구공.
축구공,
축구공? 아, 난 당연히 농구공인 것 같은데 축구공이야? 그래?
축구공.
어! 음, 질투심 테스트인데
응.
농구공 보살이라는데 아닌데 나 질투해 하시는데?
응.
그리고 고르신 거 축구공은 긍정 파워. 쓸데없는 질투 안 한대. 안 해요?
난 질투심 그렇게 크게 없어요.
어, 난 질투, 난 친구한테도 질투하거든.
헐.
마지막! 따분하고 반복된 일상에 지쳐 행동 반경을 늘리기 위해 자동차를 구입한 당신. 가장 중요시하여 구매한 부분은 외형, 금액, 성능, 인테리어. 나 외형.
나도 외형.
아, 씨.
외형.
당신의 연애관, 외적인 모습. 이건 너무, 너무 뻔한 거 아니야?
너무 당연하다.
금액은 도덕성, 성능은 외향성, 인테리어는 유머 감각.
그거 좀 뻔하다, 질문이.
그지? 그러네. 끝! 끝났습니다. 아, 풀이가 다시 써져 있었구나.
알차네.
하려고? 맞아.
알차네, 알차. 아, 그러네. 써있네.
그네.
풀이, 테스트.
바보. 쉬어가는 모습이길래. 그럼 쉬어가는 타임에서 제가 한 입.